안녕하세요, 신애리입니다. 제가 업로드한 지 좀 오래된 것 같은데요. 요 며칠 가족여행을 다녀왔어요. 얼마 전에 저희 둘째 아이가 첫 돌이었잖아요. 그래서 첫 돌 기념 가족여행을 다녀왔는데요. 괌으로 해외여행을 다녀왔어요. 사실 아이들 데리고 1박으로 어디 가는 것도 짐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떠나는 해외여행 준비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캐리어가 집에 28인치랑 24인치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뒤에 보이시는 요거 <laughs> 요게 이제 24인치고요. 지금 보여드릴 거는 이제 28인치 캐리어에 있는 준비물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여행에서 사용할 준비물들인데요. 사실 여행을 가기 전에 찍어놨어야 되는데 큰 가방은 신랑이 미리 차에다가 실어놓는 바람에 제가 미리 찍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laughs> 짐을 싸가지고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조금 감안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안에는 사실 뭐가 있었냐면 두 아이들 옷이랑 속옷, 양말, 그리고 저희 부부 수영복, 그리고 아이들 수영복이 들어있었어요. 이 안에. 근데 여기 보이시나요? 빨래를 이미 했어요. 그래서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여기는 그냥 패스하고 여기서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모기 기피제를 잘 챙겨갔어요. 보시면 모기 팔찌 있고 여기도 모기 팔찌예요. 그리고 이거는 클립. 보여드릴까? 약간 이렇게 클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옷이나 옷 소매나 운동화나 무슨 모자 이런 데에다가 클립으로 붙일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 아플 때 비상약 가져가야 되잖아요. 해열제 두 가지 이렇게 챙겼습니다. 타이레놀이랑 브루펜 계열. 저희 아이들은 신기하게요. 첫째는 이 맥시부펜이 잘 들고요. 둘째는 또 이게 타이레놀 이게 챔프 해열제가 잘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벌레 물린데 가려울 때 바르는 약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비상약 중에 제가 해열제 말고 감기약이나 다른 지사제, 변비약 이런 것도 있었는데 제가 여행 다녀와서 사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다 버렸어요. 그리고 이거는 선스틱이에요. 아이들 얼굴, 손, 아이들용 선 스틱이고, 이거는 이제 신랑 거 비비크림, 그리고 이거는 저희 얼굴, 몸, 바디, 몸에다 바를 거 이제 선크림 가져가는 거고, 이제 soothing gel. Soothing gel이 여러분, 이 soothing gel 말고 알로에 젤을 많이 가져가시더라고요. 왜냐면 살 타는 데에도 좋고 시원하고 열도 금방 가라앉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딱히 알로에 젤이 없어서 집에 있는 soothing gel 챙겼어요. 그리고 로션 필요하잖아요, 여러분. 저희 신랑 거나 제 거나 아이들 거 다 챙겨가면 너무 짐이 많아지니까 저는 그냥 아이들 바르는 soothing gel로 거기에서 로션 대용으로 이거 잘 발랐고, 그리고 이거는 방수팩이 있습니다. 옆으로 가볼게요. 이거는 이제 충전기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없는데 돼지코 챙겨 가셔야 돼요. 거기는 110V라서 이것만 챙겨 가시면 안 되시고 돼지코 꼭 챙겨 가시고, 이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기저귀를 이렇게 31매 들어있는 기저귀 한 팩을 가져갔어요. 근데 와보니까 한 반 이상 조금 썼고 많이는 사용을 안 했습니다. 어쨌든 기저귀를 이렇게 한 팩 가져갔고, 그리고 이거는 세제. 세제도 여러분 제가 이거를 두 개를 가져갔어요. 하나는 퐁퐁 일반 세제 하나랑 젖병 세제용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통에다가, 이거 아이들 약병이거든요. 여기에다가 담아갔어요. 그리고 이거요, 여러분. 젖꼭지 솔이잖아요. 네, 젖병 솔은 너무 크고 사실 짐이 많으니까 저는 이거 하나로도 충분히 아이 물통 닦을 때 잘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간편하게 솔은 이걸로 가져갔습니다. 이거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 이게 제가 손이 지금 <laughs> 여러분, 이게 분유 마실 때 사용하는 커넥터예요. 너무 불편하다. 지금 제가 삼각대로 안 하고 셀카봉으로 찍고 있거든요. 굉장히 불편하네. 이게 이제 여러분, 이제 이게 커넥터라는 건데, 사실 니플이 있어요. 저희 아이는 이제 아이엠마더를 마시고 있고 액상 분유를 마시고 있는데 액상 분유를 들고 갔어요. 액상 분유에 맞는 게 이제 이거 니플이 있는데 이게 니플이 작잖아요. 우리 아이는 이제 이 니플을 싫어하더라고요. 많이 커서. 그래서 더블하트 젖병을 먹고 있어요. 그래서 니플 때문에 액상 분유를 거부하는 아가들은 조금 이런 커넥터를 사용하셔서 이게 이제 여기 이렇게 끼워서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더블하트 먹는 아가들은 액상 분유 잘 먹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빨대컵, 음료수 먹을 때도 아이들한테 좋거든요. 이게 빨대랑도 호환이 되고 다른 음료수, 아이들 먹는 음료수랑도 이게 호환이 돼요. 그래서 이런 커넥터 하나 있으시면 여행 갈 때 굉장히 좋아요. 저는 2개 챙겨갔어요. 여행 가면은 사실 아무리 이런 세제 챙겨가도 설거지하는 거 굉장히 귀찮잖아요. 그래서 제가 커넥터는 2개를 챙겨갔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물병과 젖병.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애기가 자다가 먹은 거를 방금 얼른 찍는다고 갖고 와가지고 우유병이랑 물병도 하나씩 챙겨 가시고요. 액상 분유를 제가 이거를 8개를 챙겨 갔어요. 이 자리가 이제 액상 분유가 있던 자리인데 저희 아이는 이제 돌이 지나가지고 분유를 이제 하루에 2번 먹어요. 그러면은 제가 4박 5일 동안 갔으니까 분유를 10개는 챙겨가야 되잖아요. 근데 10개만 챙겨가면은 또 모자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여행을 가가지고 또 아이들 컨디션에 따라서 밥을 잘 안 먹을 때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분유는 좀 넉넉히 가져가는 게 좋거든요. 근데 아무리 넉넉하게 가져간다고 해도 이게 굉장히 많이 가져가게 되면은 짐이 굉장히 무거워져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8개를 챙겨가고 또 똑같은 스틱 분유를 8개 더 챙겨갔어요. 그래서 스틱 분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젖병, 일회용 젖병이거든요. 이게 일회용 젖병이랑 젖병 비닐, 스틱 분유를 챙겨가서 잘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크림백 가져갔고 빨대, 일회용 빨대, 이거는 이제 큰 아이를 위한 건데 물이나 음료수 같은 거 먹을 때 유용하겠죠? 그리고 위생장갑, 이거는 아이들 밥 먹일 때, 특히나 이제 저희 둘째처럼 혼자 스스로 못 먹는 아이들한테는 이게 위생장갑이 있으면 굉장히 좋겠죠. 왜냐하면 먹여주고, 제가 지금 여기에는 없는데 햇반이랑 참치캔을 제가 2개를 가져갔어요. 그래서 김이랑 햇반이랑 참치랑 이렇게 섞어서 주먹밥 만들어주면은 또 아이들 잘 먹잖아요. 해외여행 가면 아이들이 이제 밥을 잘 안 먹어요. 자기네 입맛에 안 맞으니까 밥을 안 먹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 데리고 가시는 분들은 꼭 이런 김이랑 햇반, 후리가케 이런 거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샴푸, 린스, 폼 클렌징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를 제가 가져갔는데 호텔 것도 굉장히 괜찮았기 때문에 저는 호텔 것도 많이 사용했는데 칫솔은 제 거 사용했고, 그리고 애기 치약 챙겨갔어요. 저 첫째 아이가 매운 거를 아직 매운 걸로 이제 어른 걸로 못 닦기 때문에 아이들 치약을 가져가는데, 둘째 아이들, 어린 애기들 데리고 가시는 분은 칫솔질 잘 못하는 아이들은 건티슈 또 가져가시면 너무 유용하게 잘 사용하겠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보냉백이에요. 여행 중에 이제 더운 나라 가면은 보냉백은 꼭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차 타고 돌아다닐 때 아이스를 호텔에 가면은 다 아이스가 어느 정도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를 가져가서 사용을 안 했어요. 근데 가져가긴 했거든요. 여기에 이거 애기 턱받이 챙겼고, 그리고 젓가락, 숟가락. 여행 가실 때 이거 아이스크림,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숟가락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그래서 숟가락이랑 이런 포크 숟가락 같은 것도 제가 챙겼어요. 그리고 이제 튜브, 아이들 튜브, 수건, 이거는 비치볼, 그리고 수영할 때 사용할 수영 기저귀. 이걸 뭐라 그러지? 무슨 기저귀라고 하지 이걸? 방수 기저귀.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방수 기저귀도 챙겨 한 5개 묶음으로 된 걸 가져갔는데 이거 남은 거 찍은 거예요 제가. <laughs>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여기에서 제가 잘 사용을 안 한 거는 가져가도 사실 여행을 갔는데 사용을 안 하면은 결국 짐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있는 이제 숟가락, 젓가락, 나무 젓가락 이런 거 잘 사용했는데 보냉백은 제가 사용을 안 했어요. 있어도 저같이 까먹고 게으른 사람은 짐이다 싶으면 사실 안 가져가는 게 제일 낫겠죠. 그리고 이 비치 타월도 사실 호텔에 가면은 수영장에서 비치 타월 다 빌려줘요. 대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가져갔는데 사용을 안 했어요. 하지만 어디 다른 비치, 호텔 안 수영장 말고 다른 비치 가서 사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챙겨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가방이에요. 이게 무슨 용도냐면요. 여러분 이제 여행 갔다가 오시게 되면은 쇼핑도 하시고 이것저것 지인들에게 나눠드릴 선물 같은 거 사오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방을 가득 챙겨서 가게 되면은 가지고 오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가방을 하나 가져갔습니다. 굉장히 유용했어요. 네. 저희는 사실 여기에서 다 버리고 올 것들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가져간 물건 그대로 거의 다 가져왔거든요. 근데 캐리어 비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다른 팁이 있자면 28인치잖아요, 제 가방이. 근데 20인치 가방을 28인치 안에다가 넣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희 집에는 이제 24인치랑 28인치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가방을 준비해 갔습니다. 올 때 되면 짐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가방 안 챙겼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서 따로 큰 가방 가져가실 수 있으시면 이렇게 들고 가시거나 아니면 큰 저처럼 28인치 가방에다가 24인치 캐리어를 넣어서 가져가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쪽도 이제 옷이랑 속옷이 있어서 여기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샘플 로션, 뿌리는 모기 패치 뿌리는 거고요. 그리고 면봉이랑 향수, 예, 그리고 이거 뭐야, 선쿠션이랑 쿠션. 저는 화장을 그렇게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에는 괌에서 사용할 쿠폰들이랑요, 괌책, 오마이 괌책을 제가 샀습니다. 그리고 화장품이 들어있어요. 옆에는 이제 물티슈랑 이제 거기가 덥잖아요. 그래서 책모자, 신랑 거랑 제 거랑 아이들 거 챙겼고, 캡모자 혹시 필요할 것 같아서 캡모자도 이렇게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거 삼각대 챙겼고, 그 다음에 저희는 백팩을 아이들이랑 저랑 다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이거 우리 둘째 거는 기저귀랑 과자, 기내에 들고 탈 것들이고요. 이거는 우리 첫째 건데, 첫째 것도 과자랑 선글라스, 좋아하는 공룡 메카드, 공룡 메카드, 막 공룡들이 들어있어요. 예. 놀러가서 심심할까봐 <laughs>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백팩인데요. 별거 없어요. 그냥 애기 분유에서 먹을 액상 분유, 물티슈, 그리고 여기에 이제 분유랑 같이 먹을 니플 챙길 거예요. 이거는 이제 신랑 백팩인데요. 신랑 거에는 뭐가 있는지 선풍기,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권 있고, 저희 환전한 거. <laughs> 그리고 신랑 이제 이거 공부한다 그래가지고 책을 들고 간대요. 그리고 이거 애들 열날 수 있으니까 체온계 들고 가고 선글라스 3개, 그리고 물티슈 이렇게 신랑 가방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놀러가서 신는 신발들이 들어있어요. 아쿠아슈즈랑 슬리퍼가 들어있습니다.
제 준비물은 일단 이렇게 가져갔는데요. 이거 말고도 사실 옷에 대해서, 수영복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지만 지금 <laughs> 수영복이 이렇게 빨래를 해놨기 때문에 오늘 해외여행 준비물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